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내일 광주에서 집회가 열리고요. 금남로 차 없는 거리로 변경됐으니까 오실 분들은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제도 제가 국민변호인단 출범식도 갔었고, 그리고 그 전에 헌재에도 있었고, 오전에는 또 자교모 모임도 있었는데, 정말 여기저기 바쁩니다. 바쁘지만 이 사태가 조만간 해결이 될 거라고 보고요. 오늘은 이 광주에서 집회가 있기 하루 전날 좀 이런 소식을 전해드려서 어찌 보면 좀 들뜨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한데요. 호남에서 지지율이 굉장히 좋은 게 나와서 사실 어제 나온 건데 좀 오늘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광주 집회가 중요한 이유, 그리고 민주당 내부의 상황에 대해서 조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말 제 라이브 많이 봐주시고 하는데 광주 오시면 또 인사 주시면은 <laughs> 근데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일단 오실 분들은 조심히 오시면 좋겠습니다. 예, 먼저 이 소식 하나 보겠습니다. 예, 한국공항공사 노조가 있는데요. 27년 만에 민노총을 탈퇴한다고 합니다. 정치투쟁에 대한 피로감 때문인데요. 13일에 한국공항공사에 따르면요. 98년에 가입을 했어요. 전국 공공운수사회서비스 노동조합에 이제 한국공항공사가 가입을 했는데, 그러니까 민노총이죠. 여기 가입을 했는데 98년 이후로 27년 만에 탈퇴를 선언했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이 찬성표, 반대표 이렇게 나뉠 거 아니에요? 공항공사노조가 12월 11일부터 이제 그때 투표를 했는데 재적 조합원이 2361명인데 그 가운데 1863명이 투표했는데요. 이게 투표율이 78.9%입니다. 그래서 <laughs> 이 중에서 그러니까 찬성이 어느 정도 남았냐 하면 1645명, 그러니까 88.3%가 찬성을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민노총의 현실입니다. 지난해 12월에 이미 탈퇴서를 냈고요. 공공운수노조가 한국공항공사 노동조합이 이제 탈퇴서를 제출했다, 그리고 확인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최종 탈퇴 승인은 19일 있을 공공운수노조 중앙위원회에서 결정이 되는데, 뭐 근데 그건 그거고, 일단 여러분 찬성이 88.3%라니까요. 민주노총 우리 탈퇴하겠다. 이 찬성이 88%예요. 있을 수 없는 투표율인데 이게 나왔다는 건 여러분 그만큼 이 민주노총에 대한 피로감이 여러분 지금 항공노조에서 시작인데 이제 전 사회로 저는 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고요. 아, 진짜 너무나 많은 이 노조들을 이용해서 얼마나 정치적인 걸 활동을 많이 했습니까? 이게 이제 좀 그냥 이 근로자들의 권익 향상을 위해서 단순히 순수하게 그렇게 이렇게 투쟁을 한 게 아니라 좀 정치적인 걸로 좀 변질이 됐기 때문에 이번 탈퇴 이유도 정치 투쟁에 대한 피로감이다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사 노조 관계자가 정확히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제가 한 예상처럼 노동자의 권익 향상보다 정치 투쟁 일변도에 대한 피로감과 산별 노조 전환 정책, 공공기관 특성과 부합되지 않은 방향성, 영맨비 정률제 변경 등에 대한 조합원들의 반발이 탈퇴의 주요 원인이 됐다. 이렇게 말을 하셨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한 말과 제가 예상한 내용과 똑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얼마나 정치 투쟁에 대해 피로감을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 사람들이 무슨 그냥 본인의 그 근로자로서 좀 받아야 될 권익 그런 좀 향상하기 위해서 이제 노조에 가입했을 건데 이게 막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내가 좌파인가? 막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laughs> 진짜로 거기 들어가 보신 분들은. 네, 이런 생각이 드니까 이런 탈퇴가 이루어지는 것 같고, 지금 전 사회에 있어서 민주노총이 좀 대체되는 노조들이 좀 많이 나와야 됩니다. 진짜 노동자를 위해서. 그거는 여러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당연하죠. 뭐 저도 당연히 노동자고 뭐 거기에 있어서도 맞다고 보니까. 근데 민주노총 산하에만 들어가면 왜 이렇게 노조가 이상해지는지. 그쵸? 여러분, 그리고 네, 호남에서요 재밌는 여론조사가 나왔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호남 지지율에 대한 변화를 좀 전달을 해드리는데, 이번에 이거는 뭐 선관위에서 승인이 된 거예요. 12일 중앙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예, 물론 <laughs> 선관위를 여러분 제가 믿는다는 건 아닙니다. 가장 못 믿을 기관이 선관위인데, 일단은 이 여심위라는 곳에서, 그러니까 이 좌파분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네 그거 그냥 보수 쪽에서 과표집해서 한 거 아니냐. 그게 아니고 여심위에서 승인된 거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펜앤마이크 여론조사에서 나온 건데요. 광주, 전남, 전북 지역에서 와, 여러분 국민의힘 지지율이요 45.1%, 민주당 43%를 앞섰어요. 이게 여러분 말이 됩니까? <laughs> 정말 여러분 호남이 다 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건 또 여론조사 공정이에요. 여론조사 공정 아시죠? 공정하게 잘 하는 곳입니다. 그나마 지난 9일과 10일이에요. 이틀간 전국 남녀 1,001명을 대상으로 실시를 한 이번 여론조사인데요. 전국 정당의 지지율은요, 전국적으로 보면 국민의힘 45.9%, 민주당 38.7%로 역시나 오차범위 밖에서 국민의힘이 민주당을 앞섰고, 여러분 그걸 미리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 국민의힘 정말 문제 많습니다. 국민의힘 정말 문제 많고, 지금 또 권영세에 대한 그 집회가 또 있더라고요. 오늘 제가 참석은 못했는데 아마 지금 동시간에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진짜 그 정도로 이 보수 우파 시민들이 지도부에 대한 그 퇴출을 요구할 정도로 이게 지금 심각한 게 지금 국민의힘 상황이고, 대통령 하루 종일 변론 받을 때 개헌 토론회나 하고 있고, 또 시도지사 이 협의회들은 이 탄핵 정국이 개헌의 최고의 적기다. 내각제를 넘어서서 지방 분권형으로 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국민의힘을 어떻게 우리가 지지할 수 있겠습니까? 또 권성동 같은 경우는 선거에 대한 부정 그거는 인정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고 있고, 도대체 누구 하나 지금 좀 제대로 하는 게 왜 없는지, 물론 극소수의 의원들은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정말 여러분, 어제 그라운드씨님 연설 혹시 제 라이브 통해서 들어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 국민의힘 108명보다 나은 것 같아요. 진짜로. 국민의힘 108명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죽하면 사람들이 그라운드씨 윤석열 대통령 데리고 창당해라 이런 식으로 말할 정도로 정말 국민의힘 답답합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지지율을 말씀드리는 게 어쩔 수 없이 양당 조사다 보니까 그럼 민주당 찍겠습니까? 국민의힘 찍지? 어쩔 수 없이. <laughs> 네, 저는 이런 상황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역별로는 지금 민주당 서울 39%, 국민의힘 43.9%, 경기 인천은 민주당이 앞섰네요. 42.6%, 국힘 41.2%, 대전, 세종, 충남북 민주당 42.9%, 국민의힘 42.7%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밌는 게 말씀드린 것처럼 광주, 전남북, 그러니까 민주당 전라도 쪽이죠. 민주당 43.2%, 국민의힘 45.1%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역시 보수의 심장 대구 경북 민주당 27, 국민의힘 54, 딱 두 배 나왔습니다. 딱 두 배. 대구 제가 지난 주말에도 갔다 왔는데 정말 대단한, 너무 그 열기가 느껴지고, 그리고 시민분들이 너무나 이렇게 잘 해주시고 경찰도 너무 착해. 그러니까 대구 같은 곳에서 살고 싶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부산, 울산, 경남, 부산도 마찬가지로 제가 저저번 주에 갔다 왔는데 너무나 좋은 곳이었고, 민주당 32.3%, 국민의힘 55.2%, 여기도 약 두 배 나왔고, 강원, 제주 민주당 34.8%, 국민의힘 48.8% 나왔습니다. 네, 여러분, 이 다른 쪽에서 이제 나온 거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여러분 제가 말씀드린 거 호남 지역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다는 거는 정말 시사할 바가 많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그 윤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42%까지 올랐어요. 42%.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의 지지율이요, 이 국민의힘 자체 지지율이 아닌 거 아시죠? 윤 대통령님에 대한 지지율이 국민의힘에 대한 지지율로 나타나는 거지, 국민의힘 이 지도부 권영세, 권성동 뭐 이런 사람들 지지해서 여러분 나타나는 거겠습니까? 오세훈 뭐 이런 사람들 지지해서 국민의힘 지지하겠어요? 아니라는 거죠. 네, 윤 대통령님에 대한 지지율이 국민의힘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거를 알고 가셔야 되는데, 정말 얄미운 게 뭐냐면 이 국민의힘 지네들이 잘해서 오른다고 진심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누가 옆에서 이렇게 조종을 하나 싶을 정도로 어떻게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지? 라는 좀 의아함까지 드는데 지도부 결속 때문에 본인들의 지지율이 오른다는 거예요. 진짜 어이가 없습니다. <laughs> 국민의힘이 여러분 이런 상황이고, 진짜 국민의힘 그만 욕하고 싶어요. 진짜로. 국민의힘 그만 뭐라 하고 싶어요. 저도. 지금 이런 상황이고, 지금 그러니까 전라도에서 이 국민의힘이 오른다, 많이 올랐다, 역전을 했다 심지어 라는 소식, 여러분 기쁜 소식으로 찾아와서 다행입니다. 다행이고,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지금 역전한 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 내일 뭐죠? 광주 집회입니다, 여러분. <laughs> 광주 집회요. 그곳입니다. 드디어. 여기가 메인이에요, 여러분. 사실상 부산 너무 좋았고 대구 너무 좋았고 또 다음 주에 또 대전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 주에 또 서울 여의도에서 있고 광화문까지 이렇게 항상 광화문 가시는 분들도 너무나 감사하고 뭐 국민변호인단 가시는 분들도 너무나 감사하고, 그런데 지금 여러분 저는 광주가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매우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주가 이제 하루 남은 시점에 이런 역전이 된 조사가 결과가 나왔다. 물론 여러분 뭐 믿으시든 안 믿으시든 이거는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에서 공식적인 홈페이지 캡처를 통해서 나타난 자료이기 때문에 이제 좌파들이 뭐라 해도 이제 여심위에서 한 거 아니냐라고 말할 수가 있는 그런 <laughs> 자료입니다. 네, 여러분 이런 광주 집회가 정말 중요한데요. 다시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5.18 광장을 쓰려고 했어요. 5.18 광장을 쓰려고 했는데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도대체 장소가 어디냐 계속 이러실 분들이 있는데 5.18 광장 사용이 불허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거절났습니다. 그리고 어디로 결정이 났냐면 금남로 차 없는 거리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평화적인 집회하죠. 여러분 제가 라이브에서 항상 보여드리지만 무슨 뭐 일이 있었습니까? 아닙니다. 너무나 평화적으로 집회 딱 마치고 쓰레기도 싹 치우고 너무나 그런 멋진 선진 어떤 그런 우파 시민들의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게 우리 우파 집회인데 지금 금남로 차 없는 거리로 결국 결정이 됐어요. 이거를 불허하는 게 여러분 5.18 정신입니까? 도대체 광주는 지금 헌법 위에 있는 거예요? 광주시장님? 우리나라는 언론 출판 집회 결사의 자유가 있는데 왜 집회는 광주에서는 <laughs> 이게 안 나는 겁니까? 그리고 전한길 선생님 보고 장소를 추천해주겠다 하면서 저기 광주 남구에 있는 쓰레기 매립장으로 가라 이렇게 말을 하는 게 여러분 지금 광주입니다. <laughs> 여러분 이 지역 자체를 비하하는 건 아니고요. 그 지도부 박균택이나 강기정 시장님. 네, 이런 식으로 왜 이 집회를 막는 건지 이해가 안 가고, 아무튼 여러분 차선은 다 열었다고 합니다. 금남로 차 없는 거리 차선은 다 열었는데 그럼에도 그 다른 여러분 동대구역이나 부산역 이런 데보단 좁아요. 그러니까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좀 도와주시고, 재밌는 게 뭐냐 하면, 재밌는 거라기보단 좀 위험한 점? 위험한 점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게 있는데, 바로 옆에서요. 바로 옆에서 14차 광주 시민 총궐기 대회라고 해서 이게 좌파 쪽에서 이제 또 모입니다. 그리고 100만 역사 유튜버 황현필 출격 뭐 이렇게 하는데, 뭐 100만 역사 유튜버면 뭐 합니까? 우리 그라운드 C님한테 아주 탈탈탈 털리신 우리 황현필님이 출격을 하시는데요. 뭐 역사 바로잡기 연구소 소장이에요? <laughs> 웃어서 죄송합니다, 황현필님. 뭐 아무튼 간에 뭐 그렇다고 합니다. 본인 말로 역사 바로잡기 연구소 소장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국사 강사인데, 같은 한국사 강사인데 우리 전한길 선생님은 어떻게 이렇게 항상 옳은 말을 하시고, 이 같은 한국사 강사인데 황땡땡님은 이렇게 다른지 좀 의아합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이 금남로에서 똑같이 바로 옆에서 이쪽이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3시부터 모여주래요. 여러분, 이게 좀, 그러니까 혹시 오시는 분들 절대, 절대, 누가 뭐 시비 건다 해서 거기에서 맞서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은, 오시는 분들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그냥 여러분 개인이 아니에요. 이게 또 언론이 여러분 뭐 대구나 부산이나 이런 데는 뭐 우리 매일신문 너무 잘해주고 계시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친화적인 언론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지금 언론에 대해서는 너무나 지금 많이 당해왔기 때문에 그건 아시지만 좀 주의해야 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걸 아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바로 바로 옆이에요. 전일 빌딩이 금남로 있고 막 5.18 광장. 그러니까 왜 위치가 이렇게 잡혔는지 좀 아쉬운데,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태극기도 태극기인데 요즘에 그 좌파 측에서 태극기를 드는 운동을 하고 있는 거 아십니까? 태극기를 뺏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태극기가 우파 거지 어떻게 좌파 거가 태극기가 되겠어요. 그쵸? 자유를 지키는 게 태극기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에는 성조기도 한번 가져옵시다. <laughs> 혹시 태극기만 가지고 오신 분들 성조기도 가져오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런 상황이고, 제가 또 라이브로 전해드릴 테니까 제 라이브 들어오셔서 보시면 되겠고요.
못 오시는 분들은 네, 여러분 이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잠깐 민주당 상황 마지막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제가 이재명이 조금 위태위태하다라고 계속해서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김동연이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뭐라고 다시 한번 세력을 <laughs> 구축을 했는데 정확하게 이제 대놓고 말합니다. 이재명 아닌 신 삼김을 아우르는 더 큰 민주당을 만들어야 한다. 그 삼김이 누구냐? 바로 나. <laughs> 바로 나다. 김동연, 그리고 김경수, 김부겸. 이 세 사람의 더 큰 민주당을 만들어야 된다. 아, 이재명이 아니라 이제 삼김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죠? 점점 직접적인 메시지들이 나오고 있고, 이게 언제 나온 거냐면 그 광주에서 어제죠? 어제 김동연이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말한 겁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재명의 일극체제를 두고 이제 비명계의 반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명계 그 주축은 또 친문계가 되고 있고요. 친문계가 아니더라도 그냥 애매한 사람들 있죠. 비명계도 아니고 친문계도 아니고 또는 그 둘 다이기도 하고 이런 사람들이 와서 지금 이재명을 대표적으로 막 때리고 있고요. 이재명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다시피 지지율이 너무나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공격을 받을 겁니다. 공격을 받을 거고 운명의 3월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뭐 윤석열 대통령님도 그렇겠지만 지금 너무 헌재에서 졸속으로 처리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재명 같은 경우도요. 아마 3월에 또 2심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지금 그때가 이재명을 민주당 측에서는 버리냐 안 버리냐에 대한 그런 기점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는 내부에서 그 개헌 세력이 너무나 득세를 하고 그 정말 민주당 내부에서 이 친명계가 아니라 개헌 세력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힘도 그렇고 우리 국민의힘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싫은 그런 상황인데, 김동연도 여러분 보시면 여기서 4년 중임제 개헌을 통한 제7공화국 출범도 다시 끄집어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국민의힘에서 하는 이야기랑 똑같죠. 1987년 체제는 시효를 당했다. 너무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저는 그동안 주구장창 내각제를 외치고 우원식도 그렇고 주구장창 내각제를 외치다가 지금 내각제에 대한 반란이 좀 반발이 좀 세니까 갑자기 4년 중임제로 물타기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4년 중임제 자체는 장단점이 있고 뭐 미국도 4년 중임제고 그거는 뭐 이게 좀 장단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갑자기 내각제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갑자기 돌변해서 갑자기 4년 중임제로 바뀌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좀 애매하다는 거죠. 이분들의 속내를 너무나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세훈이 계속해서 주장하는 분권형 4년 중임제와 책임총리제를 하기 위해 조기 대선으로 대통령이 선출된 다음에 임기를 3년으로 단축하고 대선과 총선 주기를 맞춰야 한다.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랑 그 시도지사협의회 오세훈 쪽이랑 유정복 쪽이랑 그런 내각제 개헌 세력이랑 말하는 거랑 지금 김동연이 말하는 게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힘을 지지할 수 있냐는 거죠. 여러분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이재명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비명계를 끌어안기를 나서고 있고 뭐 비명계 대권 주자를 회동하고 문정부의 인사를 좀 더 기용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뭐 이 둘이는 같이 갈 수 없습니다. 이런 움직임을 보인다고 해도 결국에는 같이 갈 수 없고요. 뭐 김동연의 뭐 제안을 받아들일 경우에는 뭐 통합 기류에 뭐 힘을 받을 것이다 뭐 이런 말도 있지만 여러분 그 밑에서는요 개헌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의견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같이 갈 수는 없다고 봅니다. 네, 이재명은 누구보다 대통령제를 유지하고 싶은 사람이고 본인이 아주 그 강력한 대통령이 되기 원하기 때문에 이런 세력과는 같이 할 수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쇼는 할 수 있어도요. 네, 여러분 뭐 이런 상황으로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여러분 지금 오늘 전해드린 게 뭐 민노총에 대한 거, 그리고 호남에 대한 지지율, 그리고 광주 쪽에서 여러분 조심해야 될 거 꼭 여러분 숙지를 좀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민주당 내부에 대한 상황 이것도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지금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저도 내일 광주 내려가니까 뭐 라이브로 함께 하실 분들은 함께 하시면 좋겠고요. 여러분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하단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채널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